자, 오늘은 헤어 일러스트의 기본에 대해서 배워보도록 할 텐데요. 헤어 일러스트 같은 경우는 어, 기본적으로 헤어 일러스트라고 하면 많은 사람들이 단순히 머리카락만 그려주면 되는 거 아닌가요? 라고 하는데, 머리카락은 기존의 어떤 헤어가 가지고 있는, 머리가 가지고 있는 부분의 덩어리에서 나오는 어떤 결을 묘사해 주는 거고요. 결론적으로 헤어 일러스트를 잘 그리기 위해서는 물론 결을 잘 묘사해 주는 것도 중요하지만 덩어리와 명암이 다 이루어진 상태에서 머리카락의 묘사가 이루어져야 백 퍼센트인 완벽한 헤어 일러스트로 완성이 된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지금 진행할 헤어 일러스트에 대한 간단한 시범 같은 경우도 이런 원리를 가지고 가는 건데요. 한번 같이 따라해 볼까요? 자, 스케치를 할 때는 한 머리의 결을 표현해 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살짝 꺾이고요. 약간 이러한 형태를 그려주도록 합니다. 그려주고요. 이게 윗면, 우리 마치 저번 시간에 정육면체 배웠던 거에서 윗면이 이 형태인 겁니다. 윗면, 그리고 밑면을 그려주도록 합니다. 이게 바로 밑면입니다. 어, 지금 그린 형태에서 조금 더 더해진 형태라고 볼 수 있겠죠. 이렇게 윗면하고 밑면을 그린 후에는 간단하게 명암을 밑면부터 조금 진하게 넣도록 하겠습니다. 지금은 결 생각하지 않고 일단 조금 채워주는 느낌으로 칠해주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위에도 칠해주도록 하겠습니다. 칠해주는데 진하게, 약간 연하게, 연하게, 다시 진하게 단계입니다. 자, 그렇게 칠해준 뒤에 중간 정도 되는 부위에 이제 윗면이 되겠죠? 윗면에도 이렇게 골고루 색깔이 칠해주도록 합니다. 비슷한 톤을 칠해주는데 이때 요령이 조금 있다면 휴지가 있으신 분들은 휴지를 이용해서 비벼준다면 좀 쉽게 칠할 수 있겠죠. 자, 아직 안 칠해진 부분들은 마저 칠해주고 휴지를 이용해서 칠해줄 수 있도록 하면 좀 더 쉽게 모양이 나올 수 있습니다. 자, 이렇게 기본적인 모양이 바로 덩어리입니다. 여기까지가 일 단계 덩어리고요. 이 덩어리에서 머리카락의 텍스처를 표현해 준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걸 바로 질감이라고 합니다. 자, 질감을 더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질감은 자, 위에서부터 힘을 주면서 내려옵니다. 자, 했었을 때 밑면하고 윗면하고의 구분이 텍스처를 넣으면 조금 사라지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자, 이렇게까지 이어지게 되면 한번 쉬어야 됩니다. 계속 이어지는 게 아니고요. 선이 내려오다가 한번 멈춰줍니다. 멈춰주고 다시 끝에서부터 뒤를 향해 옵니다. 근데 이때 주요한 점은 지냈다가 오고 내려오면서 오는데 얘네가 서로 만난다는 느낌으로 그려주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 선과 이 선이 결국에는 이어지는 듯한 느낌으로 그려줘야지 뭐 얘는 얘대로 얘는 얘대로 하게 되면은 머리카락이 끊겨 보일 수 있습니다. 그래서 표현은 해주지 않지만 오히려 이따가 지우개를 좀 지워주겠지만 이렇게 기본적으로 머리카락을 그릴 수 있는 텍스처를 연습을 하고요. 반면에 이제 밑면에 들어가겠습니다. 이제 윗면은 어느 정도 완성이 됐고요. 밑면을 가보겠습니다.
자, 밑면을 갈 때는 약간 머리카락의 결까지도 표현해 주듯이 정말 결로 촘촘하게 채워주는 것들을 적용해 준다고 생각하면 됩니다. 마찬가지로 요 부위와 요 부위가 살짝 비워지는 거랑 비슷한 위치겠죠. 자, 이렇게 표현이 되면요. 마지막에 지우개를 이용해서 살짝 지나가는 부위를 지우고 그 위에 살짝쿵 결이 지나가는 것을 보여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러면 아주 기본적인 덩어리와 세부적인 질감이 들어간 헤어 묘사가 하나 완성되게 됩니다. 자, 이제 이걸 진행을 했다면 두 번째 스트레이트 헤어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스트레이트 헤어란 무엇이냐? 결국 직선상의 헤어라는 걸 얘기합니다. 자, 예시로 한번 볼까요? 우리가 이렇게 헤어스타일이 있고 어떤 사람의 헤어를 이렇게 그려준다고 해보겠습니다. 헤어를 그려준다고 했었을 때 진했다가 펴지고 풀어진 겁니다. 다시 진해졌다가 풀어지고 다시 진해졌다가, 당연히 이 머리 끝은 당연히 진해야 합니다. 이렇게 머리가 끝이 시작되는 우리 머리 시작점은 반드시 어떠한 경우에도 진하게 표현돼야 되는 거는 잊지 말아주세요. 자, 이렇게 표현된 상황에서 진했다가 다시 풀어졌죠? 진했다가 다시 빈 공백이 생기고 다시 진해집니다. 비워졌다가 다시 진해집니다. 이렇게 진했다가 풀어졌다가 진했다가 풀어졌다가, 근데 이것이 너무 이렇게만 남기게 되면 조금 어색하니까 약간 약한 힘을 줘서 약간 중간을 연결시키는 이러한 형태가 주요하게 들어가게 되겠죠. 이게 바로 스트레이트 헤어입니다. 자, 그럼 스트레이트 헤어 같이 실습해 보도록 할까요? 스트레이트 헤어는 간단하게 두 줄을 그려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그려준 후에 세밀하게 명암을 주면 되는데요. 저는 빛이 혹시 반사될 수 있으니까 검정색 색연필을 이용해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진합니다. 한마디로 진한 애가 앞으로 가면서 힘이 빠지는 겁니다. 여기가 진하고요. 앞으로 갈수록 힘이 빠지는 겁니다. 헤어는 사실 굉장히 반복의 연속입니다. 그래서 하다 보면 조금 지루하게 느껴질 수도 있고 조금 힘이 들 수도 있지만 하고 나면 굉장히 좀 뿌듯하고 결과물도 만족스럽습니다. 자, 이렇게 한번 올라갔습니다. 자, 그러면 반대로 진한 것에서 내려오도록 합니다. 자, 이렇게 되겠죠. 근데 지금 이렇게만 보게 되면 너무 흰색이 두드러지죠. 이때는 살짝 힘을 빼서 연결시켜 줄 수 있도록 작게 작게 힘을 빼서 작게 작게, 그러나 흰색 선은 유지해주고 반대에서도 작게 작게. 자, 이게 기본 스트레이트 헤어고요. 이거는 우리가 나중에 어, 땋은 머리 아니면 꼬인 머리, 컬머리, 다양한 머리를 할 때도 모두 활용되는 거니까 반드시 익혀두도록 합시다. 자, 이렇게까지 됐으면 여기서 다시 어떻게 밝아지게 표현되냐? 진한 부분을 잡고 앞으로, 왜냐면 우리가 아까 얘를 표현할 때는 진하게 내려온 거잖아요. 그러니까 여기가 뭉툭합니다. 뭉툭한 애를 연결해주기 위해서 이렇게 위로 연장을 해주는 거예요. 자, 위랑 연결될 수 있도록. 근데 이때 여기 선이 둘이 다시 합성하듯이 다시 겹친 게 너무 튀면 안 됩니다. 자, 해주었으면 이젠 또 아까에 내려왔던 게 그대로 가는 거죠. 진했다가 내려오는 겁니다.
촘촘해야 돼요. 이건 촘촘하지 않으면 의미가 없습니다. 자, 이 상태에서 다시 또 작은 아이들을 작게 작게 넣어주면서 연결해 줄 수 있도록 합니다. 자, 이렇게 되면 자, 자를 사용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를 이용해서 여기 깨끗이 정리가 안 되면은 빼곡하게 채워주도록 합니다. 자, 마찬가지로 위에도 빼곡하면은 칠해주도록 합니다. 자, 이렇게 해주셨으면 뭐 예를 들면 조금 삐져나왔다거나 하는 부분이 있으면 좀 정리해 주시고, 이렇게 해주면 완전한 스트레이트 헤어가 일 번이 완성이 됩니다. 이 작업을 우리는 진행을 해줘야 되고요. 자, 두 번째 컬 헤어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컬 헤어는 무엇이냐? 기본적인 이것은 우리가 이후에는 뭐 S컬이라고 해서 정말 우리가 고데기로 머리를 했었을 때 같은 헤어를 표현하기도 하는데요. 이번 컬은 이런 게 아니라 정말 단순한 물결 펌이라고 할 수 있는 이런 헤어를 표현하도록 하겠습니다. 이때 헤어는 단순합니다. 이 스트레이트가 커브가 생기게 된 거예요. 이렇게 들어가고 반대로 들어가고, 이번에는 뭐 이런 식으로 이렇게 한마디 한마디를 화이트를 남기면서 칠해지는 게 바로 기본적인 웨이브입니다. 웨이브 헤어입니다. 자, 이 웨이브 헤어도 우리 같이 실습해 보도록 할게요. 이 웨이브 헤어 또한 검정색 색연필을 이용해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웨이브 헤어는요, 이렇게 S자를 반복되는 형태로 나란히 한 세 개 정도만 그려줍니다. 한번 실습해 보는 정도니까 이렇게. 근데 그때 이것과 이것은 똑같은 S가 반복이 되어줘야 됩니다. 똑같을수록 결과물이 훨씬 좋게 나옵니다. 자, 칠해보도록 할게요.
진하게 칠했다가 이전에 여기 스트레이트는 그냥 일직선으로 내리면 되지만 얘는 이 돌아가는 애들을 커브를 돌려야 되기 때문에 조금 더 심화된 버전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자, 내렸죠? 자, 꺾인 아이로 앞뒤로 왔다 갔다 하면서 그려줍니다. 연결은 이후에 한 번에 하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먼저 갔죠? 자, 그러면 한 간격 남겨두고 이번엔 자, 이렇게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반드시 간격은 띄워줘야 됩니다. 너무 좁았거나 너무 넓어도 안 됩니다. 자, 또 이제 반대로. 자, 이렇게 진행이 되겠죠. 자, 이제 이것들을 연결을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한 번에 진하게 쓰면 연결하는 약한 선들 있죠. 아까 여기서 중간중간 약하게 썼던 것들을 지금 해주도록 합니다. 약하게 약하게. 아까 여기 좀 진하게 써서 좀 힘이 풀렸었나 봐요. 진하게를 다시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하게 되면 기존하고는 좀 다른 물결펌의 웨이브 헤어가 완성이 됩니다. 자, 오늘은 기본적인 헤어에서 스트레이트하고 웨이브를 같이 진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러면 오늘 정면 얼굴의 헤어스타일을 그리는 방법을 조금 더 상세하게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정면 얼굴 그리는 방법은 이전 동영상에 올려와 있죠. 얼굴을 삼 등분으로 하나, 둘, 셋 이렇게 삼 등분으로 나눠준 뒤에 왜 눈썹 앞머리를 잡고 코를 잡고 입술 간격을 잡는 방법은 이미 지난 시간에 학습을 많이 했습니다. 자, 이 상태에서 우리가 오 등분을 간단하게 눈의 위치로 하나, 둘, 셋, 다섯, 다섯까지 잡아서 귀까지 간단하게 잡았던 것들은 기억을 하실 겁니다.
자, 이렇게 아주 간단하게 얼굴형을 만들어 보았습니다. 어, 지금 이목구비는 묘사하지 않을 거고요. 삼 등분하고 오 등분만 나눠서 귀, 그리고 얼굴형, 뭐 간단한, 우리 기억하죠? 목 끝을 내, 눈, 목 끝은 눈끝을 내렸을 때보다 살짝 안쪽이다. 이렇게 얼굴형만 먼저 일 차적으로 그려주도록 합니다. 자, 지난 시간 학습에서 다 배우셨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해서 얼굴 부분은 이제 뭐 깨끗하게 지워주고 눈썹의 위치 정도만 삼분의 일 지점이 어딘지 정도만 체크해 두도록 합니다. 자, 이렇게 얼굴을 그려주셔야 됩니다. 자, 이렇게 진행이 됐다면 머리카락을 디테일하게 그려보도록 할 텐데요. 머리카락은 제가 이렇게 빨간색 색연필을 이용해서 좀 더 세밀하게 그리는 것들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 기억나시죠? 예를 들면 지금 여기가 제가 삼 센티미터로 잡았습니다. 삼 센티미터만큼을 삼 등분으로 하나, 둘, 셋, 삼 등분으로 나눴으면 여기에 해당하는 일 번과 이 번이 부착이 되는 머리 길이가 나오게 되는 거고요. 이 머리 길이를 아주 간단하게 표현하면 요렇게 헤어가 모양이 나오게 되는 것이죠. 근데 이 모양을 이제 어느 정도 잡아줬으면 이 머리 둘레를 살짝 지워주도록 합니다. 눈에 보일 정도만 해주도록 해요. 안, 요렇게 너무 둥근 상태에서 헤어를 그리게 되면 굉장히 인위적으로 보일 수 있기 때문에 살짝 지워주도록 합니다. 자, 이게 된 상태에서 끝에서부터 작게 안으로 돌아가는 헤어를 그려줍니다. 자, 요렇게 요 방향입니다. 자, 그러면 마찬가지로 오른쪽도 그렇겠죠.
자, 요렇게 그려줍니다. 양쪽을 방향을 옆 뒤에서 누가 잡아당긴 것처럼 이렇게 모양을 만들어주도록 합니다. 일자가 아니에요. 기울기를 준 상태에서 뒤에서 뭔가 꼬집고 있는 것처럼 그려줘야 됩니다. 자, 요 정도가 됐으면 그 다음부터는 자, 반대입니다. 기존에 이런 모양이었다면 이번에는 뒤집어서가 돌아오게 됩니다. 자, 뒤집습니다. 뒤집어서 머리가 잡는 구간입니다. 자, 뒤집어서 머리가 잡혔죠? 자, 이 뒤집힌 상태로 계속 갑니다. 촘촘하게 해주도록 합니다. 이때 이 머리통은 온전한 일자가 아니라 우리가 여기 왼쪽 그림에서 보다시피 머리가 완전 동그랄 순 없어요. 살짝 들어간 부분마다 약간씩 굴곡을 표현해 주는데 그건 제가 이따가 다른 색 색연필로 조금 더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해서 우리가 아까 잡았던 이마 라인 있죠? 이마 라인까지 올 수 있도록 해줍니다. 가운데에 도달해서는 뒤집힙니다. 최대한 촘촘하게 그려줄 수 있도록 합니다. 자, 이렇게 어느 정도 큰 틀이 나왔으면 헤어의 정면의 헤어를 완성하게 됐는데요. 여기서 묘사가 좀 더 들어간다면 뒤에가 조금 더 잡힌 형태이기 때문에 뒤가 살짝 더 몇 번씩 지나가면서 진해집니다. 이렇게요. 그렇다고 여기 앞에까지 안 가면 곤란합니다. 이 헤어라인까지는 반드시 가주어야겠죠. 헤어라인까지, 여기까지는 도달을 꼭 해주셔야 됩니다. 이런 식으로 모양을 만들어주면 됩니다. 자, 여기서 이전에 우리는 헤어를 아주 그냥 둥글게만 표현을 했는데요. 사람 헤어가 그렇게 단순할 수가 없기 때문에 살짝 들어간 공간으로 일부러 조금 들어갔다 나왔다는 약간 요렇게 한마디로 이런 선들을 조금 더 표현해 주도록 합니다. 그래서 나중에 뭐 좀 더 자연스러운 헤어가 되려면 이렇게 이렇게 헤어가 좀 표현되기도 하겠죠. 이렇게 되면 정면의 기본 넘겨지는 헤어가 완성이 됩니다.